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교통사고 보험 전문 전경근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보상과 배상 성공 사례는요, 자녀 보험에 가입된 의뢰인이 정상적으로 출생을 하였지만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점차 발달이 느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후에 장애가 발생되어 장애인 복지법상의 장애 등급을 받게 되었고, 보험사에 질병장애 보험금을 청구하였는데 보험사에서는 선천적 질병이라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사례입니다. 이 사건에서 의뢰인의 부모님은 아이가 정상적으로 잘 태어난 직후에 자녀를 위해 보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의뢰인을 피보험자로 해서 자녀보험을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의뢰인이 자라면서 부모님은 자녀가 또래의 다른 아이들보다 느리다는 것을 느끼고 병원에 내원하게 되었고요. 지속적으로 언어치료 등을 받았지만 결국 의뢰인은 장애인 복지법상의 지적장애 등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뢰인의 부모님은 자녀보험에 질병장애 보험금이 있다는 것을 알고 보험사에 보험금을 청구했지만, 보험사에서는 의뢰인의 장애가 선천적 질환이고 이는 면책사유에 해당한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였습니다. 의뢰인의 부모님은 고민 끝에 저희 보상과 배상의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보험사에서는요, 의뢰인의 장애가 선천성 질환으로 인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의뢰인 어머니가 임신 중에 오랜 기간 동안 약을 계속해서 복용했고요. 그 약이 의뢰인의 장애에 영향을 주었다고 말이죠. 약의 성분과 특성을 보면 자녀에게 유전될 가능성이 크고, 또 임신 중에 복용할 경우 태아에 영향을 이렇게 미칠 수 있다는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험사에서 의학적 자료를 바탕으로 보험금을 부지급하게 되면 이 부지급 주장을 반박하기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이미 피보험자에게 장애가 발생해서 보험금을 청구한 건데 그 장애의 원인이 될 가능성이 있는 과거의 모든 요소를 다 모아서 의학적 근거를 막 덧붙이기 때문에 모든 요소가 장애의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보험계약자 입장에선 입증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의뢰인의 출생 당시의 상태, 의뢰인의 어머니가 임신 중에 장기간 복용한 약의 성분, 그리고 의뢰인의 지적장애 요소를 모두 다 종합해 볼 때 소송만을 고집할 경우 그 승패를 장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 먼저 의뢰인의 치료 내역을 다 살펴보고요. 출생 당시의 건강 상태와 이후의 성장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하나하나 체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의뢰인의 어머니가 임신 중에 장기간 복용한 약의 성분과 특징에 관한 의학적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의뢰인이 출생 당시에 다리 근육에 약간의 이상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지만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지적장애와 관련이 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또 의뢰인의 어머니가 복용한 약이 유전적인 기형을 유발한다는 근거가 의학적으로 빈약하다는 자료도 찾아서 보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뢰인이 출생 직후에는 특이한 이상징후 없이 정상적이었고 성장 과정에서도 수년간 이상징후가 없었지만 그 이후부터 점차 발달이 느려진 것이므로 이게 선천성 질환의 의미에 맞지 않는다는 점도 밝혀냈습니다. 다만 소송으로 진행할 경우 승소 아니면 패소, 이렇게 극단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소송만을 고집하지 않고요. 우리의 주장을 조정 신청을 통해서 보험사에 밝힌 뒤 법원에서 보험금을 일부 조정하는 합의를 통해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근거를 검토한 뒤에 이 문제점을 밝혀내서 하나하나 반박했고요. 결국 법원의 조정을 통해서 일억 칠천만 원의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어린아이에게 장애가 발생해서 장애보험금을 청구하는 경우에는요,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을 거절하는 가장 흔한 이유는 선천적 질병입니다. 부모님이 임신 중에 치료를 받거나 또 약을 복용한 경우를 찾아서 그로 인한 유전적인 악영향을 주장하면서 아이가 가진 질병과 장애의 문제점을 지적하면 보험 계약자 입장에서는 이걸 반박해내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에서는 보험사에서 주장한 보험금 부지급 사유를 면밀히 분석하고 그 허점을 찾아내서 반박함과 동시에 소송만을 고집하지 않고 합의를 통해서 보험금 지급을 받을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린 성공 사례는 여기까지입니다. 설명드린 내용 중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희 보상과배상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사에서 지급을 거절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보상과배상 대표전화, 카카오톡, 카페로 문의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